팔 다시 삼 번을 보자. 흰돌과 검은 바둑돌을 배열하는데 흰 바둑돌끼리는 이웃하지 않는다라고 했다. 그럼 n개의 바둑돌을 배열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볼 수가 있겠어. 첫 번째는 검은 바둑돌로 시작을 한다면, 그럼 그때 이렇게 검은 바둑돌까지 해가지고서 n개란 말이야. 근데 검은 돌 다음에는 어떤 돌이 오든 상관이 없는 거잖아. 그치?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 개의 돌을 배열하는데 어, 어떤 형태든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 경우의 수가 a의 엔 마이너스 일 가지 방법이 나타날 거다. 그치? 음. n개를 배열하는 방법을 에이엔이라고 했잖아. 그럼 엔 마이너스 일 개를 배열하는 방법은 a의 엔 마이너스 일 가지다 라고 볼 수가 있지. 근데 두 번째는 흰 바둑돌을 맨 앞에서 놓게 된다면, 근데 흰 바둑돌 다음에는 흰 게 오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무조건이야. 흰 바둑돌 다음에는 검은 돌이 무조건 와야 되겠다. 그래서 이 두 개까지 합쳐가지고 n개가 되게 해주고 싶다. 그럼 흰 돌 하나, 검은 돌 하나를 빼가지고 엔 마이너스 이 가지를, 이 개를 배열하는 방법 생각하면은 요번에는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총 n개의 바둑돌을 배열하는 데 있어서 검은 걸로 시작하면은 a의 엔 마이너스 일 가지, 흰 돌로 시작하면은 a의 엔 마이너스 이 가지다. 그래서 점화식을 지금처럼 만들 수가 있어. 특히 이런 점화식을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하지. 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. 첫 번째 항이 이고 두 번째 항이 삼이면은 세 번째 항은 이 둘을 더해가지고 오라고 만드는 규칙인 거야. 네 번째 항이 만들 때는 또 이렇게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을 더해서, 다섯 번째 항을 만들 때는 세 번째와 네 번째를 더해서 이런 식으로 만드는 점화식이다. 그럼 열 번째 항은 직접 만들어 보면 되겠다.